거울 앞에 서서 한숨을 쉬어본 적 있으시죠? 저도 그랬습니다. 아침마다 거울을 보면서 깊어진 주름과 거칠어진 피부를 보며 속상해 했거든요. 칠십사 세인 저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부엌 구석에 있던 꿀 한 방울이 제 인생을 바꿔놓았어요. 정말 믿기 어려우시겠지만 단 이 주 만에 제 피부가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사십 년간 피부과 의사로 일하면서도 몰랐던 놀라운 비밀이었죠. 꿀이 피부에 좋다는 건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겁니다. 하지만 정확히 어떻게, 언제, 얼마나 사용해야 하는지 아시는 분은 많지 않아요. 오늘 제가 직접 경험한 이야기와 함께 그 비밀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 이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한 번의 클릭이 더 많은 분들께 이 소중한 정보를 전할 수 있거든요. 누군가의 삶도 바뀔 수 있습니다. 저는 이승호입니다. 올해 칠십사 세고요. 사십 년간 피부과 의사로 일해왔습니다. 서울 강남에 있는 대형 병원에서 삼십 년, 그 후로는 경기도 작은 마을에서 십사 년째 진료를 하고 있어요. 사람들은 제 피부를 보고 놀라곤 합니다. 선생님, 정말 칠십 대 맞으세요? 이런 말을 자주 들어요. 하지만 저도 처음부터 이런 피부를 가지고 있었던 건 아닙니다. 삼 년 전 일이에요. 아내가 제게 이런 말을 했거든요. 당신은 평생 남의 피부만 고쳐주고 정작 본인 피부는 왜 이렇게 망가뜨려 놨어요? 그 말이 가슴에 깊이 박혔습니다. 맞는 말이었거든요. 당시 제 얼굴은 정말 말이 아니었어요. 오랜 병원 생활로 스트레스도 많이 받았고 불규칙한 생활에 제대로 관리도 못했죠. 피부과 의사라는 게 부끄러울 정도였습니다. 그때부터 저는 고민하기 시작했어요. 값비싼 화장품도 써보고 여러 가지 시술도 받아봤습니다. 하지만 별다른 효과를 느끼지 못했어요. 오히려 피부가 더 예민해지는 것 같았죠. 그러던 어느 날 하버드 의대에서 발표한 꿀에 관한 논문을 읽게 되었습니다. 꿀의 항염 효과와 보습 능력에 대한 연구였어요. 반신반의하면서도 한번 시도해 보기로 했죠. 그게 바로 제 인생을 바꾼 시작이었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처음엔 반신반의했습니다. 사십 년간 의사로 살면서 수많은 치료법을 봐왔는데 고작 꿀 하나로 뭔가 달라질까 싶었거든요. 하지만 과학적 근거가 있는 이상 한번 해볼 만하다고 생각했어요. 하버드 의대 논문에서는 꿀의 항균 성분과 상처 치유 효과에 대해 상세히 다뤘습니다. 특히 만성 상처 환자들에게 꿀을 적용했을 때 놀라운 회복 속도를 보였다는 내용이었어요. 그 자료를 보면서 피부 노화도 결국 세포 손상의 연속인데 혹시 도움이 될까? 하는 생각이 들었죠. 집에 와서 아내에게 말했습니다. 여보, 나 꿀로 실험 좀 해볼게. 아내는 웃으면서 의사 양반이 이제 꿀에 의지하네라고 했어요. 하지만 저는 진지했습니다.
첫날 밤 세수를 마친 후 얼굴에 꿀을 발랐어요. 끈적끈적한 느낌이 불편하긴 했지만 이상하게 피부가 당기지 않더라고요. 평소 세수 후엔 항상 얼굴이 땅길땅길했는데 말이죠. 일주일쯤 지났을 때였어요. 거울을 보는데 뭔가 다른 것 같았습니다. 확실하지는 않았지만 피부톤이 조금 밝아진 것 같았어요. 이 주가 지나자 변화가 확실해졌습니다. 아내도 눈치채더군요. 당신 얼굴이 좀 괜찮아진 것 같은데? 아내의 그 한마디에 저는 확신을 얻었습니다. 꿀이 정말로 효과가 있구나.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꿀을 이용한 피부 관리를 시작했어요. 지금 제 피부가 이렇게 된 것도 바로 그 작은 실험에서 시작된 거죠. 첫 번째로 말씀드릴 내용은 왜 나이가 들면 피부가 변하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부분이거든요. 피부 노화의 가장 큰 원인은 바로 재생주기가 늦어지는 것입니다. 젊을 때는 이십팔 일마다 새로운 피부세포가 만들어져요. 하지만 육십 대가 되면 이 주기가 육십 일까지 늘어납니다. 거의 두 배나 오래 걸리는 거죠. 두 번째는 피지 분비량이 줄어드는 것입니다. 피지라고 하면 기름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실제로는 피부를 보호하는 천연 보습막 역할을 해요. 나이가 들면서 이 피지 분비가 삼십 퍼센트 이상 줄어들거든요. 세 번째는 콜라겐 생성이 감소하는 겁니다. 콜라겐은 피부 탄력을 유지하는 단백질인데 매년 일 퍼센트씩 줄어들어요. 오십 세가 되면 이십 대의 절반 정도밖에 남지 않죠. 제가 진료실에서 만났던 박명자 어르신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육십칠 세이신 분인데 세수만 하면 얼굴이 따갑고 당긴다고 하시더라고요. 겨울에는 아예 세수를 피하고 싶다고 하셨어요. 선생님, 왜 이렇게 됐을까요? 라고 물으시길래 자세히 설명해 드렸죠. 또 다른 분은 팔십이 세 이창복 어르신이었습니다. 손주들이 할아버지 얼굴이 종이처럼 바스락거린다고 말한 뒤로 거울 보기를 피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 말씀을 들으면서 마음이 정말 아팠습니다. 이런 변화를 막을 순 없지만 늦출 수는 있어요. 가장 중요한 건 피부 재생을 도와주는 거예요. 아침 세안 전에 피부를 준비시키는 게 핵심입니다. 따뜻한 물수건으로 얼굴을 이 분 정도 눌러주세요. 그러면 모공이 열리고 혈액순환이 좋아져요. 그 다음에 꿀을 바르면 흡수력이 훨씬 좋아집니다. 하지만 주의할 점이 있어요. 너무 뜨거운 물은 오히려 피부를 건조하게 만들거든요. 미지근한 물로 마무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은 세안할 때 물 온도에 얼마나 신경 쓰시나요? 작은 차이가 큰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답니다. 두 번째로 말씀드릴 내용은 꿀이 우리 피부에 어떤 도움을 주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정말 놀라운 효과들이 있거든요. 첫 번째로 꿀은 자연계에서 가장 뛰어난 보습제 중 하나예요. 꿀은 자신의 무게보다 이십 배 이상의 수분을 끌어당기는 능력이 있습니다.
이걸 흡습성이라고 하는데 공기 중에 수분을 빨아들여서 피부에 전달해주는 거죠. 두 번째는 항산화 작용입니다. 꿀에는 폴리페놀이라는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이 성분이 활성산소를 제거해서 피부 세포가 손상되는 것을 막아줍니다. 쉽게 말해서 피부가 늙는 속도를 늦춰주는 거예요. 세 번째는 항균 효과입니다. 꿀에는 천연 항균 성분이 있어서 피부 트러블을 예방해줘요. 특히 나이 들면서 피부 면역력이 약해지는데 꿀이 그걸 보완해주는 역할을 하죠. 제가 만났던 칠십일 세 최순덕 할머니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할머니는 오랫동안 화장이 잘 안 받는다고 고민하고 계셨어요. 선생님, 파운데이션을 발라도 금세 들뜨고 밀려요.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 봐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제가 꿀 마사지를 권해드렸어요. 이 주 후에 다시 오셨는데 표정이 완전히 달라져 있더라고요. 선생님, 정말 신기해요. 화장이 밀리지 않아요. 라고 하시면서 환하게 웃으시더군요. 또 다른 분은 칠십육 세 송재근 어르신이었습니다. 텃밭 일을 자주 하시는 분인데 야외 작업 후에 얼굴이 붉게 달아오르는 게 고민이셨어요. 밭에서 일하고 나면 얼굴이 화끈거려서 못 견디겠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꿀의 진정 효과를 설명해 드리고 사용법을 알려드렸죠. 한 달 후에 얼굴이 많이 편해졌어요. 이제 밭일이 무섭지 않아요 라고 말씀하시더군요. 야외 활동 후 피부 트러블로 고생하신 분들 댓글로 경험담 나눠주세요. 어떤 방법을 써보셨는지 서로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꿀 마사지는 주 이 회에서 삼 회 정도가 적당해요. 하루 중에서는 저녁 시간이 가장 좋습니다. 밤에 우리 몸의 회복 기능이 가장 활발하거든요. 마사지 방법은 간단해요. 손끝에 꿀을 조금 묻히고 아래에서 위로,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오 분간 가볍게 원을 그리면서 마사지하면 됩니다. 너무 세게 하지 마시고 부드럽게 해주세요. 하지만 주의할 점이 있어요. 꿀에 꽃가루 알레르기가 있는 분들은 반드시 팔 안쪽에서 먼저 테스트해 보세요. 이십사 시간 후에 아무런 반응이 없으면 사용하셔도 됩니다. 여러분이라면 언제 꿀 마사지를 가장 편하게 하실 수 있을까요? 저는 저녁 드라마 보면서 하는 걸 추천드려요. 세 번째로 말씀드릴 내용은 꿀과 요거트를 함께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이 조합이 정말 놀라운 효과를 보여주거든요. 첫 번째로 요거트에는 유산균과 젖산이 들어있어요. 이 성분들이 피부 각질을 부드럽게 녹여줍니다. 나이가 들면서 각질이 잘 떨어지지 않아서 피부가 거칠어지는데 요거트가 그걸 해결해 주는 거죠. 두 번째는 밝기 개선 효과입니다. 젖산이 피부 표면에 죽은 세포들을 제거해주면서 새로운 세포가 드러나게 해줘요. 그래서 피부톤이 한 단계 밝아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꿀과의 시너지 효과예요. 요거트가 각질을 제거하면 꿀의 보습 성분이 더 깊숙이 들어갈 수 있거든요. 밝기와 촉촉함을 동시에 얻을 수 있는 거죠. 제가 기억에 남는 환자분이 계세요. 칠십삼 세 정미영 할머니인데 오랫동안 가족 사진 찍는 걸 피하고 계셨어요. 사진에 나온 내 얼굴이 너무 칙칙해서 민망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할머니께 꿀요거트 팩을 추천해 드렸어요. 처음엔 이런 걸로 정말 달라질까요? 라고 의구심을 표하시더군요. 하지만 삼 주 후에 다시 오셨을 때는 완전히 다른 분 같았어요. 선생님, 어제 친구 모임에 갔는데 다들 제게 뭘 했냐고 물어봤어요. 라고 하시면서 당당히 웃으시더라고요. 정말 보기 좋았습니다. 또 다른 분은 육십육 세 이복래 여사였어요. 손녀 졸업식을 앞두고 고민이 많으셨거든요. 손녀 친구들 앞에서 너무 늙어 보일까봐 걱정이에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한 달간 꿀요거트 팩을 꾸준히 하신 후 졸업식에 다녀오셨어요. 그 다음 진료 때 눈물을 글썽이시면서 말씀하시더군요. 손녀가 할머니 피부가 연예인 같아요 라고 하더라고요. 만드는 방법은 정말 간단해요. 꿀 일 티스푼과 무가당 요거트 일 티스푼을 섞으면 됩니다. 설탕이 들어간 요거트는 피부에 자극을 줄 수 있으니까 반드시 무가당으로 사용하세요. 얼굴 전체에 골고루 발라주시고 십오 분간 그대로 두세요. 그 다음에 미지근한 물로 부드럽게 씻어내면 됩니다. 일주일에 이 회 정도가 적당해요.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팩을 제거한 후에는 반드시 보습제를 발라주세요. 각질이 제거된 피부는 더 민감한 상태이거든요. 보습 단계를 빼먹으면 오히려 피부가 더 건조해질 수 있어요. 손주들 앞에서 당당해지고 싶은 마음 다들 같으시죠? 댓글로 응원해 주세요. 저도 해볼게요. 한마디만이라도요. 청국장 냄새 때문에 피하셨던 분들 중에 요거트도 그런 편견이 있으시나요? 요거트는 정말 순한 냄새라서 괜찮으실 거예요. 네 번째로 말씀드릴 내용은 꿀과 오트밀을 함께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이 조합은 특히 민감한 피부나 주름이 고민인 분들께 정말 좋아요. 첫 번째로 오트밀에는 베타글루칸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요. 이 성분이 피부에 보호막을 만들어서 외부 자극으로부터 피부를 지켜줍니다. 나이가 들면서 피부 장벽이 약해지는데 오트밀이 그걸 보강해주는 역할을 하죠. 두 번째는 진정 효과입니다. 오트밀에는 아베난트라마이드라는 항염 성분이 있어서 피부 트러블이나 홍조를 가라앉혀줘요. 특히 햇볕에 탄 피부나 예민한 피부에 효과가 좋습니다. 세 번째는 주름 완화 효과예요. 오트밀의 미세한 입자들이 부드럽게 각질을 제거하면서 피부 표면을 매끄럽게 만들어줍니다.
꿀의 보습 효과와 함께 작용하면 잔주름이 눈에 띄게 줄어들어요. 제가 절대 잊을 수 없는 환자분이 계세요. 팔십 세 황순자 여사인데 깊은 주름 때문에 정말 고생이 많으셨거든요. 처음 진료실에 오셨을 때 선생님, 저는 이제 외출하는 것도 무서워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주름이 너무 깊어서 사람들이 쳐다볼 것 같아요. 마트에 가는 것도 부담스러워요 라고 하시면서 눈물을 글썽이시더군요. 정말 마음이 아팠습니다. 제가 오트밀 팩을 추천해 드렸어요. 처음엔 곡식으로 얼굴에 뭘 한다는 건가요? 라고 의아해 하시더니 설명을 듣고 나서는 한번 해보겠다고 하시더라고요. 이 주 후에 다시 오셨는데 표정이 많이 밝아져 있었어요. 선생님, 신기해요. 거울 보는 게 예전만큼 무섭지 않아요 라고 하시더군요. 한 달 후에는 더 놀라운 변화가 있었어요. 어제 친구들을 만났는데 다들 요즘 왜 이렇게 편안해 보여? 라고 물어봤어요. 정말 기분이 좋았어요 라고 하시면서 환하게 웃으시더라고요. 또 다른 분은 육십구 세 김상도 어르신이었습니다. 골프를 자주 치시는 분인데 홍조 때문에 고민이 많으셨어요. 라운딩하고 나면 얼굴이 빨갛게 달아올라서 며칠 동안 진정이 안 돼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오트밀 팩의 진정 효과를 설명해 드리고 사용법을 알려드렸죠. 한 달 후에 홍조가 많이 줄어들었어요. 이제 골프 치는 게 무섭지 않아요 라고 말씀하시더군요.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꿀 일 티스푼과 곱게 간 오트밀 일 티스푼, 그리고 물을 조금 넣어서 반죽처럼 만드세요. 너무 되직하면 물을 조금 더 넣으시고 너무 묽으면 오트밀을 더 넣으면 됩니다. 얼굴 전체에 골고루 발라주시고 이십 분간 그대로 두세요. 다른 팩보다 조금 더 오래 두는 이유는 오트밀 성분이 피부에 흡수되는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이에요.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오트밀 팩은 너무 자주 하면 피부가 예민해질 수 있어요. 일주일에 일 회에서 이 회 정도만 하시는 걸 권해드려요. 그리고 알레르기가 있는 분들은 반드시 패치 테스트를 먼저 해보세요. 오늘 저녁 식사에 하나만 바꿔본다면 어떤 걸 고르시겠어요? 저는 오트밀 한 그릇 추가하는 걸 추천드려요. 다섯 번째이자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내용은 꿀의 효과를 지속시키는 생활 습관입니다. 아무리 좋은 팩을 해도 일상 관리가 뒷받침되지 않으면 효과가 오래가지 않거든요. 첫 번째 습관은 충분한 수분 섭취입니다. 하루에 물을 여섯 잔에서 여덟 잔 정도 드시는 게 좋아요. 나이가 들면서 갈증을 잘 못 느끼게 되는데 의식적으로 물을 마시는 습관을 들이셔야 해요. 두 번째는 규칙적인 수면입니다. 밤 열 시에서 새벽 두 시 사이에는 피부 재생이 가장 활발하게 일어나거든요. 이 시간에 깊은 잠을 자는 것이 중요해요. 세 번째는 자외선 차단입니다.
겨울에도 흐린 날에도 자외선은 있어요. 외출할 때는 반드시 자외선 차단제를 발라주세요. 에스피에프 삼십 정도면 충분합니다. 네 번째는 스트레스 관리예요. 스트레스를 받으면 피부 노화가 빨라집니다. 취미 활동이나 가벼운 운동으로 스트레스를 해소하시는 게 좋아요. 다섯 번째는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입니다. 이게 정말 중요한데 많은 분들이 놓치고 계세요. 웃음이 피부에 미치는 영향은 정말 대단하거든요. 제가 요양원에서 만났던 한 할머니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팔십오 세 김영숙 할머니인데 처음 뵈었을 때는 정말 우울해 보이셨어요. 가족들이 바빠서 면회를 자주 오지 못한다고 하시더라고요. 선생님, 요즘엔 거울 보는 것도 싫어요. 늙은 모습이 너무 초라해서요 라고 하시더군요. 꿀 마사지를 알려드리면서 한 가지 제안을 했어요. 할머니, 손녀분이 오시면 함께 마사지해 보시는 게 어떨까요? 처음엔 그런 걸 어떻게 함께 해요 라고 하시더니 나중엔 시도해 보겠다고 하시더라고요. 한 달 후에 다시 뵈었는데 완전히 다른 분 같았어요. 선생님, 정말 신기해요. 손녀랑 함께 마사지하면서 이야기도 많이 하고 웃음도 많이 나와요 라고 하시더군요. 그런데 더 신기한 건 피부가 정말 좋아졌어요. 손녀가 할머니 피부가 부드러워졌다고 하면서 자꾸 만져요 라고 하시면서 환하게 웃으시더라고요. 이처럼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이 피부에도 정말 좋은 영향을 미쳐요. 웃을 때 나오는 엔돌핀이 피부 재생을 도와주거든요. 또 다른 방법으로는 부부가 함께 하는 것도 좋아요. 서로 마사지해주면서 대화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피부도 좋아지고 관계도 더 좋아질 거예요. 마지막으로 꾸준함이 가장 중요합니다. 하루 이틀 하고 그만두면 효과를 볼 수 없어요. 최소 한 달은 꾸준히 해보시길 권해드려요. 분명히 변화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의 피부는 포기하기엔 아직 너무 이릅니다. 조금만 관심을 기울여 주시면 분명히 다시 웃을 준비를 하고 있을 거예요. 오늘 저와 함께 꿀을 이용한 피부 관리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처음 시작할 때는 반신반의했던 저도 이제는 확신을 가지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꿀은 정말로 우리 피부에 새로운 희망을 줄 수 있습니다. 칠십사 세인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도 바로 직접 경험했기 때문이에요. 삼 년 전 아내의 그 한마디가 없었다면 지금의 저는 없었을 거예요. 때로는 가장 가까운 사람의 솔직한 말이 우리를 변화시키는 계기가 되곤 하죠. 기억해 주세요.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피부 관리를 포기할 필요는 없습니다. 오히려 지금이야말로 더 정성스럽게 관리해야 할 때예요. 우리의 피부는 아직 충분히 살아있고 변화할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제가 오늘 말씀드린 방법들을 하나씩 천천히 시도해 보세요. 꿀 마사지부터 시작하셔도 좋고 요거트 팩이나 오트밀 팩부터 해보셔도 됩니다.
중요한 건 시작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혼자서 하지 마시고 가족과 함께 해보세요. 손자, 손녀와 함께 하면 더 즐겁고 효과도 좋을 거예요. 부부가 함께 하는 것도 정말 좋은 방법입니다. 변화는 하루아침에 일어나지 않아요. 하지만 이 주만 꾸준히 해보시면 분명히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거울을 보는 게 즐거워지고 외출하는 것도 당당해질 거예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릴 거. 피부 관리는 겉으로 드러나는 변화만이 전부가 아니에요. 자신을 돌보는 시간을 가지면서 마음도 건강해지고 자신감도 생기거든요. 제가 지금 이렇게 여러분 앞에서 당당히 말씀드릴 수 있는 것도 바로 그런 변화 때문이에요. 피부가 좋아지니까 자신감이 생기고 사람들을 만나는 것도 즐거워졌어요. 여러분의 피부도 마찬가지예요. 지금은 지쳐 보일지 모르지만 조금만 관심을 기울여 주시면 다시 생기를 되찾을 거예요. 피부는 포기하기엔 아직 너무 이르고 다시 웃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부터 시작하겠다고 다짐하신 분들 댓글로 저 시작합니다 라고 써주세요. 함께하면 더 용기가 날 거예요. 다음 영상에서는 피부 탄력과 관련된 또 다른 비밀을 알려드릴 예정이에요. 피부 탄력을 잡는 단백질, 과연 어떤 것일까요? 궁금하시죠? 다음 영상도 꼭 봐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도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다른 분들에게도 큰 힘이 될 거예요. 건강하고 아름다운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